안녕하세요. 저는 교현 일동에 사는 이숙종입니다. <laughs> 우리 남편은 돌아가셨어. 좀 일찍 사고로. 오토바이를 타고 다녔었는데 오토바이 옛날에 왜 오토바이 사고가 많이 났었잖아요. 그래가지고 오토바이 사고로다가 아, 꽤 됐어요. 돌아가신 지가. 제가 그렇게 장사를 많이 했어요. 애들 공부 가르치느라고. 그래도 장사가 잘 돼서 해놓은 것마다 아주 손님이 그렇게 많이 들어와가지고 우리 큰아들 장가 들이면서 그만두고 장사 그만두고 이제 가들 키워주느라고 이렇게 다 늙었어요. 큰애가 남매, 딸이 남매. 그런데 그 니슬 다 길러주고 나니까 아주 내가 힘이 빠져 죽겠어. 그래서 그렇게 몸이 아픈 것 같아요. 저는 또 끄트리로 태어나가지고서는 조카들하고 같이 컸어요. 그래가지고서 이제 조카들하고 많이 싸우고 뭐 밑도 큰오빠 그 아들내미가 예요. 큰애가 아들이에요. 근데 이제 나보다 세 살 작아. 그러니까 어리서는 막 잡아 뜯고 싸운다고. 그 조카가 제일 정이 들었어요. 그래도 이제 나이 먹으니까 이제 걔는 저 안성가 사는데, 그래도 걔가 제일 보고 싶고 만나면 재미있고 그렇더라고요. 올케가 들어오던 해 저를 낳았더니 그렇지. 나중에 엄마가 또 돌아가시고 나니까로 이제 올케가 해서 시집 보내고 그런 거지. 그러니까로 큰오빠 큰올케 다 돌아가시죠. 이제 지간 미치다 보니까 이제 저는 조카들하고 지금 같이 지내요. 조금 지금 고모 맛보라고 이래 가져오고 이제 그래 그래는 형편이에요 지금은. 그래서 아유 그러니까 뭐 여자들만 집에 바글바글하고 아 사는 게 뭐 말도 아니지 뭐. 우리 아, 애 아버지가 군인 생활을 철원 사는 바람에 글로 가가지고 철원 가서 한 십오 년, 한 이십 년은 그건 사는 것 같아요. 한 십팔 년인지 이십 년인지. 그래서 살다가 이제 여기 고향으로다가 집 팔고 <laughs> 이래가지고서는 내려왔지요 뭐. 육이오 때 그 어렸을 그때가 세 살일 때인데 생각이 나요 지금도. 우리 주덕 지금 사시는 언니가 계시는 그때 처녀였었어. 그래가지고서는 이제 도망을 가는데 방공호라고 이렇게 파는 게 있어요. 이제 이래 우리는 시골집이다 보니까 그 산 밑에다 방공호를 파놨대. 저기 난리 나면 숨으러 간다고 그 동네에서.
글로다 이제 처녀들 잡, 그때 처녀들 그렇게 잡아갔대요. 그래가지고 처녀들 잡아간다고 우리 언니가 나를 데리고는 막 도망을 가는 게 글로다가요. 도망을 가는데 내가 이제 막 징징 울면서 이 손을 붙들고 막 들고 뛰니 내가 조만한 게 또 그, 그런 저기 걸음을 따라가 막 징징 울면서 막 끌려가다시피 가니까 이제 내중에는 급하니까 해 얻고서는 어, 들고 뛰고 이런 기억만 나요. 그거만. 밤나무 밭이 뒤에 있는데 그 밤 주스로 이제 바 새벽 꿀뚜 새벽 일어나잖아요. 왜 밤 주스러 가려면 꿀뚜 새벽 일어나서 그 밤 주스러 가가지고 밤에 뭐 알밤이 이렇게 떨어져 있으니까 그거 주느라고 정신이 없어요, 그냥. 근데 또 주인이 그거 주워가는 거 또 감세로 나와요. 새벽같이 노인네가. 그래가지고 난리, 밤 주워 간다고 난리를 치면은 또 도망을 주운 것만 더 죽고 해 주워 가지고선 도망치고. 그런데 희한하게 시집을 와서 태몽을 꾸는데 그 거기서 밤 주는 태몽을 꿨어. 나 희한하대. 아유, 그 언덕배기가 이래 있어요. 이래 언덕이 길이 이래 산길이 오솔길이 있는데 여기에 이렇게 한 길도 더 되는 밑에 밭이야. 그런데 거길로도 밤이 떨어져요. 근데 거기 떨어지는 밤은 굵고 좋아. 근데 그 저 태몽도 그 굵은 밤이 그 바닥에 떨어져 있어서 그걸 주느라고 그냥 애를 쓰고 그 밑에를 내려가가지고 그 밤을 몇 톨 주워가지고 올라 주머니 넣고 올라온 모습, 그게, 그게 태명이. 언니는 저거를 해, 해시대 그 삼배, 삼배 능에 고추 먹여갖고 그, 그 실을 이렇게 만들어갖고 옷을 어머니 그렇게 아버지 저 뭐 오빠들 옷, 아버지는 또 이제 옛날에 저 친정 아버지는 좀 이래 한문도 좀 배우시고 점잖하고 아주 저기 거룩하신 분이 있었지. 동네 이제 애들 한문도 좀 가르치고 그랬었는데 그때 스물, 스물둘에 만나서 결혼, 그네 스물세 살 낳고 그랬, 그랬지. 어, 그냥 몸이나 좀 건강하게 그냥 살다가 죽었으면 좋겠어. <laughs> 하도 몸이 잘 아팠어요. 그래서 자, 자기 좋아하는 거 그거 열심히 배워갖고 그냥 그거 빛내고 사는 게 최고지 뭐. 나는 그렇게 생각했는데.